안녕하세요, 독일카씨입니다. 오늘은 로즈마리 잘 키우는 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로즈마리 잘 키우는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기가 조금 민망해요. 왜냐하면 저도 그렇게 잘 키우지 못하는 식물 중에 하나거든요. 이 로즈마리가 생각보다 굉장히 까다로운 것 같습니다. 키우기 어렵지는 않은데 환경을 맞춰주기가 굉장히 힘든 것 같아요. 얘 같은 경우에는 제가 키우는 골든 로즈마리인데요. 작년에 영상을 한번 올린 적이 있었어요. 그때도 이제 외목대 로즈마리 키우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영상을 올린 적이 있었고요. 이렇게 로즈마리 삽목하는 영상도 올린 적이 있습니다. 얘네 같은 경우에 작년에 삽목을 해둔 그 로즈마리 애기들이에요. 지금 이 애기들도 그렇고 요 외목대로 키우고 있는 이 로즈마리도 그렇고 겨울 동안에는 베란다에서 월동을 했습니다. 추운 지방에서는 노지 월동이 조금 힘들기 때문에 베란다에서 월동을 했는데요. 어, 저희 집이 남향 그 아파트 베란다다 보니까 얘네가 빛이 조금 부족했어요. 최대한 창가 쪽에 붙여서 키웠는데도 잎이 이렇게 조금 작고 널찍하지가 않고, 얘는 그리고 무늬가 들어가 있는 로즈마리임에도 불구하고 무늬도 잘 나타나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봄 맞이해서 이 로즈마리들 분갈이 한번 해보고요. 잘 키우는 최후의 방법으로 <laughs> 노지에서 키워보려고 합니다. 이곳은 이제 제 친한 지인분이 운영하시는 하우스인데요. 여기 한 켠을 빌려서 이 로즈마리를 어, 노지에 놓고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일단 얘네들을 분갈이 먼저 해주도록 할게요. 분갈이 해준 지가 오래돼서 어, 뿌리 상태가 어떤지 조금 불안합니다. 분갈이를 해주기 전에 여러분들께 팁 하나 알려드릴게요. 지금 여기 있는 얘랑 얘랑 키는 얘가 조금 더 커요. 그런데 얘가 작아 보여도 이천십팔 년에 삽목을 해서 키운 로즈마리고요. 얘가 이천십구 년에 삽목을 해서 키운 겁니다. 일 년 차이가 나는데요. 이렇게 보면 큰 차이가 안 납니다. 밑둥을 한번 봐도 굵기가 그렇게 차이가 많이 안 나요. 오히려 이 동생이 조금 더 굵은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제가 로즈마리를 외목대로 키우면서 조금 간과한 부분이었어요. 얘 같은 경우에는 여기 원줄기에서 가지가 나올 때마다 다 따줬어요. 그래서 요 끝에 요 정도만 남겨놓고 키우면 이 옆으로 갈 그 영양분이 이쪽 위로 쏠려서 얘가 더 쑥쑥 클 줄 알았어요. 그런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얘가 키를 많이 키우기 위해서는 흙에 있는 영양분을 빨아 올리기도 해야 되지만 이파리들요, 이 스스로 광합성을 해서 양분을 또 합성을 해야 되더라고요. 그런데 잎을 다 따줘 버리니까 밑에서는 물과 수분 그리고 영양분은 흡수하지만 자기 혼자서 영양분 합성을 잘 못하다 보니까 성장이 조금 더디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얘는 밑에부터 올라오는 이런 잔가지들을 어, 제거하지 않고 키웠습니다. 그랬더니 밑둥 이 가지도 금방 굵어지고 형아를 금방 따라잡고 있어요. 그래서 이거 외목대 도전하고 싶으신 분들은 일단 얘도 어느 정도 클 때까지는 이런 곁순 같은 거 이런 식으로 너무 그 통기가 불량할 정도로 빽빽한 요런 것들만 조금 제거해 주시고요. 웬만하면 그대로 두시면서 어느 정도 성장할 때까지는 키우시는 것을 추천해 드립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분갈이 한번 시작해 볼게요. 저는 오 리터짜리 화분을 준비했는데요. 이거는 어디서 샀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제가 이따 한번 여쭤보고 자막으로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옆에 구멍 같은 것도 많이 뚫려 있고 밑에도 구멍이 뚫려, 뚫려 있습니다. 여기에 뭐라고 써 있네요. 여기 보면은 아, 국일화학이라는 회사에서 만든 것 같습니다. 혹시 이게 뭐 필요하신 분들은 여기 전화번호도 있네요. 여기다가 연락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도 한번 심어 볼게요. 분갈이를 한 지 오래돼서 뿌리 상태가 어떨지 굉장히 조금 불안합니다만 한번 엎어볼게요. 이렇게 눌러봤는데 좀 딱딱합니다. 어, 이렇게 화분을 주물주물해서 생각보다 뿌리가 많지는 않네요. 얘가 작년 봄에 분갈이 해주고 지금 딱 일 년 정도 됐는데요. 요 정도면 굳이 뿌리를 털지 않고 그대로 더 큰 화분으로 옮겨주면은 새로운 흙으로 뿌리를 내려줄 것 같습니다. 로즈마리 같은 경우에는 뿌리가 워낙 잘 자라기 때문에 간혹 여기 밑에 뿌리가 칭칭 감겨 있는 경우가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런 경우에는 이걸 살짝 풀어주신 다음에 심어도 되고요. 저는 지금 작은 화분에서 큰 화분으로 옮기잖아요. 그럴 때는 그대로 옮겨 심어도 좋지만 이제 나는 베란다에 자리가 없다, 원래 키우던 화분에서 그대로 키우고 싶다 싶으시면 이렇게 한 삼분의 일 지점을 이렇게 칼 같은 걸로 써셔도 되고 좀 털어내신 다음에 가위로 잘라도 되고, 이렇게 뿌리를 삼분의 일 정도 제거를 하신 다음에 같은 화분에 옮기고 흙을 채워주시면 됩니다. 그럴 경우에는 이제 뿌리와 이 가지의 밸런스가 조금 안 맞기 때문에 위쪽의 가지를 조금 어, 제거한 뿌리만큼 제거해 주시는 게 좋고요. 어, 굳이 그렇게 하고 싶지 않으신 분들은 일단 그대로 심으세요. 그 다음에 한 일주일 정도는 그늘에서 요양을 시켜줍니다. 그러면 얘가 이제 뿌리가 새로 돋아나기 시작하잖아요. 어느 정도 이제 새 흙으로 뿌리가 활착이 되면 그 다음에 이제 조금 빛을 많이 볼 수 있는 곳으로 옮겨서 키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지만 어, 조금 몸살은 할 수 있다는 점은 알아두셨으면 좋겠어요. 오늘 제가 사용할 흙입니다. 일반 원예용 상토예요. 상토 어떤 거 사용하냐고 여쭤보시는 분들도 많이 계신데요. 저는 인터넷에 한아름 상토 이렇게 치면 원예용 상토가 있어요. 그거를 사용하고 있고요. 물빠짐을 좀 좋게 해주기 위해서 산야초 요거를 좀 준비해 봤습니다. 이것도 뭐냐고 여쭤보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요. 이게 뭐 어떤 하나의 그런 흙이 아니라 배수가 잘 될 수 있는 이런 알갱이 흙들 여러 가지 종류를 한데 섞어 놓은 그냥 어, 돌에 뭐 집합체 이런 걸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거를 한 칠 대 삼 정도로 혼합을 해서 심어주도록 할게요.
흙을 잘 섞어줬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오 리터짜리 화분에 흙을 조금 넣어주겠습니다. 원래 여기 하우스에 어, 삽이 있었어요. 근데 지금 어디다 놨는지 몰라서 일단 요거 종이컵으로 빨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조금 편집을 할게요. 흙을 어느 정도 채워주신 다음에 이 로즈마리를 한번 넣어봅니다. 높이가 딱 맞는 것 같아요. 한 물을 줬을 때 흘러넘치지 않는 정도, 한 이, 삼 센티미터 공간 여유를 두고 이렇게 맞추신 다음에 남는 공간에 흙을 채워주도록 하겠습니다. 흙을 어느 정도 채워줬는데요. 이제 원래 이렇게 뿌리가 한 사각형 화분이었으니까 이렇게 있었잖아요. 여기는 꾹꾹 누르지 마시고 그 옆에 부분, 여기는 손으로 너무 꾹꾹 누르진 마시고 그냥 살포시 눌러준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살짝 다져줍니다. 그리고 흙을 잘 고르게 펴서 화분도 이렇게 좀 쳐주시고 이렇게 다져서 일단 준비를 해주겠습니다. 나머지 애들도 다 심고 영상을 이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로즈마리들 분갈이를 끝내준 상태입니다. 아까 조그만 애기들 있잖아요. 걔네는 원래 이 형아들이 살던 그 슬릿 화분에다가 옮겨 주었어요. 얘네는 어 바로 노지로 옮기기보단 아직 좀 작아서 하우스 안에다 키울 거고, 이 큰 것들은 밖에 침엽수들이 자라고 있어요. 거기다 옮겨서 키워볼 생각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물을 줄 건데요. 로즈마리는 분갈이 하고 나서 물만 잘 주셔도 어, 성공률이 높습니다. 얘가 분갈이 하고 나서 몸살을 조금 많이 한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이렇게 물을 주시면 굉장히 좋아요. 이렇게 다라이 같은 데다가 물을 좀 부어 놓으시고 한 자작하게 저면 관수를 하는 거예요. 저면 관수를 할 수 있게 이제 본인이 물을 좀 빨아들이면서 흙과 뿌리 사이의 공극이 좀 없어지도록 해주시면서요. 요걸로는 조금 부족해요. 이렇게 담가 두신 다음에 이 위에다가 이제 평소처럼 물을 이렇게 주시는 거예요. 물이 이제 충분히 흡수하고 뿌리와 그 흙 사이사이의 공간이 좀 없어질 수 있도록 한참 동안 물을 주십니다. 이렇게 어, 로즈마리는 분갈이 하고 나신 다음에 물을 흠뻑 주고 저면 관수를 한 번만 해주셔도 분갈이 그 몸살 없이 잘 커줄 거예요. 일단 이렇게 흠뻑 물을 주고 한 몇 시간 정도 담가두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노지로 옮겨서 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로즈마리 분갈이를 해주고 저면 관수와 위에서 물을 주는 거를 충분히 해준 다음에 야외로 데려나왔습니다. 사실 얘가 이제 화분이 커지는 바람에 베란다 걸이대에 들어갈 수가 없어서 이렇게 노지로 나왔는데요. 조그만한 로즈마리를 키우시는 분들은 어 이제 사월 말 정도, 한 사월 중순부터는 아예 그냥 노지로 내보내셔서 베란다 걸이대도 좋고 이제 아예 바깥에는 더 좋겠죠. 이렇게 해를 많이 받을 수 있는 곳에 키우시면 큰 문제 없이 잘 클 거예요. 그리고 저도 이제 홍천에 키우는 얘네 모주 걔가 아파가지고 땅에 심어놨잖아요. 그런데 조금씩 살아나고 있는 걸 보니까 확실히 노지에서 키우는 게 좋습니다. 그런데 제가 여기서는 지금 화분에서 심어서 하는 이유는 음, 얘가 추위엔 약하기 때문에 가을 되고 이제 쌀쌀해지면 다시 실내로 드릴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화분째로 노지에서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물은 제가 아까 산야초를 좀 섞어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물 빠짐이 좋아요. 그래서 그리고 이제 바깥에서는 바람이 자꾸 불기 때문에 과습의 위험이 거의 없습니다. 그렇다고 매일 주시진 마시고요. 겉을 보셨다가 겉흙이 지금은 촉촉하잖아요. 요게 좀 말라서 색깔이 옅어지면 흠뻑 주시면서 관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내리는 비는 정말 좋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주의하실 점은 음, 장마 때 비가 많이 오잖아요. 그때는 너무 많이 맞추시진 마세요. 잠깐 비가 어, 가려질 수 있는 처마 밑이나 이런 데로, 이런 데로 조금 어, 옮기셔서 관리를 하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저는 지금 외목대로 키우기 위해서 이렇게 분재철사를 이용해서 수형을 잡아줬는데요. 요것도 조금 어, 주의하실 점이 있습니다. 얘 같은 경우에 이제 목대가 굵어지면서 이 분재철사를 해놓으시고 까먹으시면은 얘가 어, 파고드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거를 조금 조심하시고 어, 수시로 살펴보시다가 목대가 많이 굵어졌다 싶으면 요걸 좀 제거해 주시고 그런 식으로 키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제가 자주 관리를 못 해줄 거기 때문에 여기서 지금 어, 침엽수들을 이렇게 키우고 계세요. 요게 이제 점적 관수 스틱인데요. 여기서 물이 조금씩 나옵니다. 그래서 저는 요거를 나중에 여기다 하나씩 꽂아 가지고 한번 키워보도록 할게요. 몇 달 지나서 얘네들이 어떤 모습으로 변했을지 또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재밌게 보셨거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뿅.